여러분, 구독
창현이 오빠 채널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뭐 좆될 뻔했다 진짜.
눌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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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돈이 일단은 11억이야. 11억에 그리고 FC를 거의 20만원어치 갖고 있거든? 그래가지고 그 빠찐꼬를 돌리고 그 다음 영입을 한번 해볼까 하거든 얘들아. 아, 일단 오늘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베테랑 오름카 유튜브에 올라갔어요 형님들. 근데 이제 구단가치가 56억이에요. 개쓰레기라서 이제 약간 뭔가 팀갈도 팀갈인데 약간 영입을 해볼까 해. 제가 지금 베테랑 팀이다 보니까 베테랑 좀 가성비를 찾거나 좀 베테랑 좋은 선수들을 좀 이제 한동안 영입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돈이 제가 모아서 11억 갖고 있고 거기에 지금 19,000 FC를 갖고 있어. 그래가지고 이걸로 일단은 돈을 모아야 돼. 빠찐꼬를 일단 BP로 존나 먹을게. 20만원이니까 내가 생각할 때는 한 최소 50억에서 한 100억 정도 먹어야 되거든? 법적으로 다 그게 안 되더라고. 아, 잠깐만. 아, 나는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아, 나 큰일 났네 진짜. 제발. 아, 큰일 났네. 아, S. 잠깐만, 나 이거 처음부터 잠깐만. 최소 50억에서 한 100억 정도 먹어야 되거든? 자, 일단 내가 11억 갖고 있었거든. 얼마 먹는지 보자. 오케이! 일단 4천 먹었고. 오케이! 1억 5천 나이스. 1억. 아, SS 두 개 떴어요. 20만원에. 지금까지 제가 한 8억 먹었거든요. 20만원에.
라파엘 광상님 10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 또 광상한이 형님 어서오세요 형님. 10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형님. 오랜만에 오셨네요 형님. 광상이 형님 이제 피파 복귀하십니까? 스쿼드 제가 한번 짜드릴까 형님? 이제 피파 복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가 돌아왔어? 오, 광상 형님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 야, 원래 근데 빠찡코 20만원 하면 얼마 먹냐 이거. 아, 잠깐만, 나 이거. 오, 제발! 어? 앙리다! 여기서 10억짜리 두 개 뜨지? 두 개 떠야 평타인데? 아, 나 왜 이렇게 운이 없지, 진짜. 아, 씨! 진짜. 거주 엄마걸. 광상 형님 꼭 까달라고? 아이디 비번 줘요. 까줄게. 얼마예요, 형님? 한 50만 해? 소소하게. 50만원 내 100만원 띄워줄게. 내 거 까자고? 아니, 왜 그래, 형 거. 아, 나 내 거 현질해준다고요? 아, 나 이거 왜 그래? 아, 나 진짜. 아, 이거 왕의 귀환이야. 아, 그가 왔다.
너넨 다 뒤졌다. 넥슨 기둥 뽑는다. 50만원에 100억 띄울게. 오케이! 그래! 이거지! 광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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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니. 그렇지! 자, 리셋 갈게요. 그래, 리셋 가자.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거주원 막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린 마드림. 왜 그러세요 형님? 지금 흐름 좋은데. 아, 나 진짜 저 노래 나오면 항상 망한다고. 아, 나 잠깐만. 아, 나 큰일 났네 진짜. 아니 그 노래를. 거주원 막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린 마. 오케이! 응, 안 돼. 그 노래 불러도 나는 내가 이겨. 8억 먹었는데? 오케이. 14억 먹었고 나이스. 오케이! 아우, 4억 존나 뜨네. 개 싸발 죽을 싸. 오케이! 73억 먹었어?
형 요즘은 팀갈할 때 뽑기 안 해.
아니 뽑기를 내가 우진이 집에 맡겼는데 걔가 잊어버렸어요. 뽑기 다시 제작해야 돼. 아, 버렸대요. 쓰레기인 줄 알고. 근데 하긴 쓰레기로 보이긴 해. 왜 그럼 쓰레기 봉지에 있었으니까. 그러면 지금 100억에다가 한 150억 되겠는데 이거? 광상한이 형님이 보고 싶은 팀 할게. 이거는 근데 맞아. 왜 그러냐면 광상한이 현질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3일 오면 팔고 하고 싶은 거 하실 텐데 꼴리는 거 하라고. 아니 저 형님 말 지금 서운하게 하시네요 진짜로. 자, 그럼 일단 처음에 에버튼 말씀해 주셨고, 그리고 울산, 전북, 서울. 아, 근데 여기서 만약에 에버튼 걸리면 개 레전드인데 진짜. 어쩌다 FC 추가 가능하냐고요? 어쩌다 FC 말고 그냥 FC 추가는 가능한데요. 어쩌다 FC는 안 되고요. 그냥 FC는 추가하실래요? 으아! 요 4개 중에 갈게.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오! 에버튼! 아, 근데 울산 괜찮은 것 같아. 왜 그러냐면 강상한 형님 울산 사시거든? 자기 지역 걸렸어. 도전 안 했다고? 근데 사실 그것도 맞는 말. 도전은 안 하긴 했어. 왜 그러냐면 나는 항상 그랬거든. 도전은 하긴 해야 돼. 그냥 에버튼 해달라고. 아니 그런 건 안 돼요 형님. 말 그대로 사다리 타야 되기 때문에 에버튼 하라고요? 아 진짜. 에버튼을 4개 넣고 사다리 타라고? 하하. 그럼 그건 너무 너무 좀 그러니까 에버튼 3개 넣고 하나 울산 넣게. 이게 법적으로 맞아. 이거 너무 에버튼 4개 가는 건 법적으로 말이 안 되고 하나 울산 넣고 갈게. 울산 절대 안 걸려. 자, 1번이죠. 하늘에 맹세한다. 울산 오케이! 에버튼! 도전 안 했다고? 아, 나 도전! 절대 안 걸린다니까. 밖에서 냉수 마찰할게. 에버튼 오케이. 봐봐, 안 걸린다니까.
자, 본캐 150억 에버튼 스쿼드. 나는 개인적으로 하메스를 약간 오른쪽. 솔직히 별로 안 좋은데 그래도 요즘 실축 너무 잘하니까 쓸게요 이거. 원톱에 루카쿠 아니면 시샤 들리송이야 내가 봤을 때는. 그래, 톱에 시샤 가자. 루카쿠는 많이 썼으니까 공미. 시구 이거 쓸까? 시구? 시구로 갈게. 시구. 자, 어느새 구단가치 140억 됐고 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즘 EPL에서 가장 잘하는 팀 중에 하나인 에버튼 완성이 됐습니다. 사실 실제 축구 감성으로 맞춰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시샤 들리송 원톱 시구로 줬어. 스탯 괜찮아요. 플러스 4 받았고 월콧 그리고 로드리게스는 제가 개인적으로 사형 선고했는데 그래도 요즘 실제 축구 너무 잘하니까 에버튼 꼈고요. 이게 보면은 에버튼에다가 내가 단일팀까지 받아가지고 사실상 로드리게스는 에버튼이 아닌데 베테랑 때문에 4를 받아서 딴 애들하고 똑같이. 야, 이거 개오지네. 이걸로 한번 출전식 가볼게요. 저게 에버튼이자 잡팀이라고. 아가리 닥치고 입 다물어. 일부러 내가 원래 정발을 쓰는데 하메스 때문에 일단 역발을 썼어요. 그래도 ZD 쓰려고. 근데 왼발잡이 많아서 좋다. 오, 펠라니 키 큰 거 봐라. 어렵게 구한 시구르두스 설마? 아, 잠깐만요. 시작하자마자 이런 ZD를? 팀 지린다고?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렇지, 파비안 델프. 그렇지! 아니, 태클을 안 했어요. 아, 나 어이가 없네. 아니, 태클을 안, 아무것도 안 오케이! 가운데! 너 글로 찰 줄 알았어, 민혁이. 좋아, 하메스. 아, 참. 하메스 때문에 역발 써야 되겠구만. <laughs> 아, 저 호날두 만만치 않네요. <laughs> 잠깐만요. 하메스 산 것도 사실 이번에 에버튼에서 산 거지. 에버튼 실제 축구는 잘하더만. 그것 때문에 산 거죠. 오케이! 자, 일부러 역발 쓴 이유가 있을 거 아니냐. 오?
아니 헤딩 무조건 따. 그렇지. 펠라이니 헤딩은 지려. 진짜 헤딩은 진짜 1대장이야. 아 뭐야 이 싸발거. 근데 상대팀도 좋네요. 베테랑의 LH 제라드에 오케이 스톤스! 히샤들리송 뭐 약간 호돈이라 그러던데 사람들이. 호돈 맞네. 호돈 맞아. 방금 저런 거는 진짜 호돈 아니면 넣기 힘든 건데 사실상. 그지 얘들아? 그렇지. 조단 픽포드 헤딩할 때 진짜 펠라이니가 있기 때문에 코너 나면은 무조건 골이야 이거 내가 봤을 때. Good 패스. 월코 존나 빨라. 아 너무 빨라서 집까지 갈라 그래 드리블 하다가. 그렇지. 시디베. 하메스 왼발, 하메스 왼발, 하메스 왼발, 하메스 수루. 아우 이거 아깝네. 나이스!